Trigger 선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정말 역대급 임팩트가 있는 어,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승리 소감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죠.
어, 케이티전 지금까지 계속 졌는데 오늘 이번에 이기게 돼서 매우 기분 좋은 것 같아요.
네, 오늘 승리를 통해서 이제 오 연승을 가져가게 됐어요. 오 연승 하는 동안 이제 팀 분위기도 이제 한껏 올랐을 것 같은데 팀 분위기는 지금 어떻습니까?
어, 점점 이제 숙소 생활 이제 더 오래 해서 이제 애들이랑 더 친해지고 해서 계속 친근감 있게도 하고 이제 그냥 분위기 되게 화기애애한 것 같아요.
음, 경기적으로 마지막에 좀 궁금한 게 생겼어요.
오,
티원이 장로용을 칠까 먼저 자리를 잡고 있다가 미드가 비어 보이니까 미드로 달려가면서 그냥 넥서스까지 일 점 사를 하면서 끝냈거든요. 이거에 대한 콜을 누가 했나요? 어, 이거 다른 KT 선수들이 반대쪽으로 돌면서 장로용 버스 타는 것 같다. 미드 가서 끝내자. 이 콜 누가 했는지 되게 궁금합니다.
아, 이거 폴란드 선수가 진짜 정말 잘 캐치해가지고 미드
어,
음.
가자 콜 했- 했었어요. 그래서 정말 그래서 이게 원래는 제가 인터뷰가 아니라 툴룬 선수가 인터뷰를 해야 될 정도지 않나.
어떻게 장, 음,
이게 너무
어, 그,
어.
진짜 백 점 만점에 백 점짜리 오더여서.
오, 사실 장로로 가는 타이밍이 좀 빨랐다. 아, 너무 일찍 갔는데 뭐 이런 얘기와 내용이 좀 오고 갔었나요?
네, 그 상대가 좀 빨리 잡았다 해서 그냥 미드 뛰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다섯 명 다 하고 그냥 미드해서 이제 한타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이, 이긴 것 같아요.
오.
음.
상대가 아래쪽 강가로 드래곤으로 들어오는 걸 캐치가 됐나요? 시야적으로?
네, 와드가 있어가지고 그 제리랑 올라프랑 레오나였나? 잘 기억은 안 나는데 한 두세 명인가 보였어가지고 그 들어가는 게 아예 그 십몇 초쯤에 그래서 저희가 그냥 버스 그냥 미드 뛰자 이렇게 상원이가 콜을 했어요.
아.
음, 사실 어, KT 롤스터가 한타에서 대승을 거두면서 바론까지 가져가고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이 있었거든요.
음.
그런데 사실 그 이후에 이뤄졌던 한타에서 좀 불리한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좀 좁은 골목에서 열렸던 한타에서 대승을 티원이 가져갔단 말이에요. 요때 상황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. 지금 이 그림이거든요.
아, 이때 아리도 미드에서 정글 미드가 아리궁 뺐다 하고 그래서 그 상대가 좀 더 약간 제리도 지금 멀리 있고 상대 그 보면은 제가 그 노틸 Q에 이제 그 그웬 W가 빠져가지고 제 딜 로스가 이제 아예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그냥 싸우자 싸우자 다, 다 같이 그냥 좋다 이렇게 싸움 상황 좋다 그래서 싸우자 이렇게 해서 싸움 열, 싸움을 열었어요.
음.
자, 포톤이 그 문을 활짝 열었더니 트리거가 정말 그야말로 방아쇠를 당기는 한 방을 터트려주는 멋진 한타였습니다.
<laughs>
이 한타가 아니었으면 사실 경기를 좀 끌려갈 수 있는 분위기였잖아요.
맞습니다. 사실 경기 내내 이제 오브젝트 다 챙겨주면서 주도권을 잡았다고 한다면 그 바론 뺏기고 난 이후 주도권이 넘어가는 그림이었거든요.
네. 음.
근데 진짜 궁금한 건데 노틸러스를 이제 선pick으로 뽑게 됐잖아요. 근데 노틸러스가 나왔을 때 이제 레오나라는 이제 상대 픽도 있고 뭔가 가져올 수 있는 뭐 제리라는 픽도 여전히 열려 있었는데 bottom 조합을 맞추는 데 있어 노틸러스를 먼저 가져온 이유가 있을까요?
어, 약간 저번에도 인터뷰할 때 말했던 건데 자신감으로 그냥 우리가 다 이긴다. 그냥,
오.
어.
그냥 우리가 다 이겨서 그냥 우리가 그냥 좋아하는 거 하자. 아니면 뭐 그냥, 그냥 어떤 거 해도 우리가 해줄 수 있다. 다 이런 마인드로
음.
오.
마음가짐으로 밴 픽했습니다.
네, 오늘 Trigger 선수 인터뷰가 진행되는 동안에 팬분들이 아 착하다, 겸손하다, 아 인상 좋네, 목소리 너무 좋다. 어 목소리 좋다가 지금 엄청 나오거든요.
이선균 목소리 같다.
예, 지금 세 가지 목소리가 나왔어요.
<laughs>
어, 타노스 목소리 같다 일 번, 어 이 번은 어, 삼선 의원 같다. <laughs> 삼 번 이선균 목소리. 이 중에서 좀 어, 평소에 좀 들어본 이야기가 있을까요?
어, 이선균 목소리를 뭐 장난삼아 뭐 친구들이나 이렇게 뭐 들어본 적은 있는데 약간 타노스 목소리 좀 마음에 드네요.
오. <laughs> 자,
어.
제가, 제가 이제 대회 때 손가락 한번 튕기면 이제 상대팀 절반 날아가는 거니까.
어, 그,
오.
오.
근데 그게 랜덤이잖아요.
네. <laughs> 어디로 날아갈지.
아 근데
<laughs> 랜, 랜덤이라서.
이제 또 제가 오늘 또 징크스 했잖아요. 이제 두 명 날아가면 신나니까 그러면 삼 대 삼이면 더 좋은 거죠. 삼 대 뭐 랜덤으로 날아가는 거.
아, 자신감.
아.
어, 자신감 멋집니다. 어떻게 그럼 뭐 타노스 성대모사 가능한 대사 있을까요?
어 그거는 이제 제가 성대모사를 진짜 인생에서 잘 안 해봐서 오늘은 준비를 못했는데 뭐 다음에 뭐 프로
그럼 자연스럽게 봉골레 파스타 하나 한번 해보죠. 봉, <laughs> 봉골레 파스타 하나 이렇게 한 번만 딱 한번 해보죠.
봉골레 파스타 하나.
네. <laughs> 일단은 기본 베이스가 비슷하니까 일단 시작이 비슷하네요.
어. 맞습니다. 그리고 타노스의 성대모사는 안 되지만 마지막에 가볍게 다른 팀들을 위한 손가락 튕기기 한 번 해줘도 좋을 것 같은데요.
어, 어 좋네요.
그렇죠.
네.
아.
오늘 사실 승리할 때 리라 해설이 어, Trigger 해설, 선수 인터뷰하자라고 했던 게 승리했을 때 깍 이렇게
아.
아, 이거.
주먹을 딱 움켜쥐는 세리머니를 봤는데 앞으로는 이제 딱 손가락 튕기는 모습도 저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끝으로 오 연승을 질주하고 있는 T1 어, 앞으로의 경기 각오 한 말씀 듣고 끝내겠습니다.
음, 이 기세 계속 유지해서 이번 주도 다 이기고 다음 주도 다 이겨서 어, 실질적으로 이제 이 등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 생각하는데 이제 이 등 노려서 플옵 이 라운드 확정 짓고 이제 결승에서 우승까지 하는 목표로 마음가짐, 마음가짐 갖겠습니다.
음.
네, 이번 주도 다 이기고 다음 주도 다 이기고 플옵 이 라운드 가서 우승까지 거머쥐겠다는 Trigger 선수의 목표 이뤄낼 수 있는 값진 한 시즌이 될 수 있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경기 승리 축하드리고요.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